안녕하세요. 비앤지컨설팅 덕순이입니다. 2023년 2월 20일 화요일 REC 현물시장 가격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20일 현물시장에서 거래된 REC 종가는 72,900원, 평균가는 72,836원입니다. 이날 현물시장에서 거래된 총 매매 체결량은 21만 5,549개이고 REC 거래가격 중 최고가는 73,000원이고 최저가는 72,500원입니다. 전 거래일인 6월 15일과 비교해보면 평균가 기준으로 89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주간 REC 가격은 6월 8일 평균가 73,381원 기준으로 소폭 하락 중이고 종가를 기준으로도 73,000원에서 소폭 하락 추세입니다. 지금까지 덕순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